4번 문제를 보시면 표 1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표 1 있죠? 소득공제 여기 있네. 소득공제. 소득공제가 일반 의료비. 여기 있네. 일반 의료비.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니야. 얘도 아니에요. 얘도 아니에요. 얘도 아니에요. 얘도 아니에요. 여기 일반 의료비. 여기 일반 의료비 있죠? 그래서 소득공제가 일반 의료비인 관계별 이렇게 돼 있어요. 표 5에 보면 관계 있죠? 관계? 자, 그래서 일단은 소득공제는 뭐여야 돼요? 소득공제는 일반 의료비. 일반 의료비면서 요 관계를 만족을 해야 된대요. 그러면 여러분 표 5에다가 식을 넣어줄 건데 여기에 들어올 식은 뭐냐면요. 소득공제가 일반 의료비이면서 뭐 해야 돼요? 관계가 본인이어야 돼요. 이건 아니죠. 그 얘는 신용카드니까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자, 그러면 그 아래 보면 일반 의료비이면서 여기 본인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의료비이면서 본인에 해당하는. 자, 그래서 여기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 의료비이면서 본인. 두 개의 조건을 만족을 하는 뭐예요? 여기 보시면 금액 있죠, 금액. 자, 그래서 금액에 일반 의료비면서 본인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금액에, 자, 여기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구해서 두 개를 빼주래요. 문제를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얘는 if하고 large하고 small 함수 써라고 돼 있죠? 자, 여기 표 5에서 하시는 거, 표 5. 아셨죠? 큰 값 빼기 뭐요? 작은 값이에요. 그래서 그 큰 값은 뭐요? 여기 지금 여러분 조건이 두 개, 두 개. 소득공제가 뭐여야 돼요? 일반 의료비면서 요 관계를 만족하는 누구를 뽑아라고요? 금액을 뽑아오는 거예요. 아셨죠? 자, 금액을 뽑아올 건데 그 금액 중에 큰 값, 그 금액 중에 가장 작은 값. 아셨죠? 일단은 첫 번째로는 large겠죠. Large에다가 그 다음에 누굴 빼줘요? Small 빼주면 되는 거죠? 자, 근데 배열 수식 쓰라 그랬으니까 large 안에 누가 들어가는 거예요? If 함수가 들어가는 거죠? 얘도 small 여기 안에 누가 들어가는 거예요? If 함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large하고 small은 인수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그래서 large의 첫 번째 인수로 if가 들어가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인수로 누구 넣어줘요? 1. 여기 if를 가지고 배열 수식 쓰는 거예요. If를 가지고 배열 수식을 써서 여기서 여러 개 값이 나오면 그 중에 가장 큰 값.
자, 여기 if를 가지고 배열 수식을 쓰면 여러 개 값이 나올 건데 그 중에서 뭐예요? 가장 작은 값. 아셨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배열 수식은 어디서 쓰인 거냐면 if 함수에서 쓰인 거예요. if. 아셨죠? 배열 수식은 if 함수에서 쓰인 거 if. Large하고 small은 배열 수식에서 나온 값들 중에 가장 큰 값, 가장 작은 값만 구하는 거예요, 얘는. 조건이 두 개니까 if 함수의 첫 번째 인수로 조건을 넣어주는데 두 개니까 and 연산자로 연결이 돼서 조건을 소괄호로 묶어줄 거예요. 식을 넣을 때 제일 먼저는 는 먼저 넣죠. 는 하시고 자, large를 쓰고 가로 여는 거죠. 자, array는 범위인데 여기다 누구 넣을 거라고요? 배열 수식 쓰랬으니까 if. 자, if를 하고 자, 소괄호를 한 번 더 열 거예요. 왜요? 조건이 두 개니까 두 개를 and로 연결하려고. 자, 그래서 if를 쓰신 다음에 소괄호를 한 번 더 넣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괄호를 한 번 더 넣어주고 배열 수식에서 우리 데이터는 범위 지정한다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우선은 우리 일반 의료비 찾을게요. 소득공제 있죠? E4셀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아래 방향키 한 번 누르시는 거예요. E4에서 E42까지 범위 지정 됐어요? 그러면 우리는 식을 지금 아래로 복사할 거죠. 아래로 복사할 건데 이 범위 움직이면 되겠어요? 안 돼요. 그래서 F4 눌러서 고정. 그러면 얘가 같니? 누구랑요? 여기 일반 의료비. 여기 일반 의료비 있죠? 근데 식을 아래로 복사할 거지 오른쪽으로 복사할 건 아니잖아요. 그죠? 자, 아래로만 복사할 거지 오른쪽으로 복사 안 할 거니까 얘는 그냥 F4 눌러서 그냥 고정시키면 돼요. 복사하는 방향이 그냥 하나죠? 그래서 혼합주소 쓸 필요 없어요, 얘는. 굳이 썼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지만. 아셨죠? 혼합주소 써도 상관없지만 굳이 쓸 필요가 없는 애요. 아래로만 복사할 건데 오른쪽 복사 안 할 거야? 자, 가로를 닫으면 첫 번째 조건. 자, 여기까지 하면 얘가 첫 번째 조건이에요. 이 범위에서 일반 의료비를 찾으세요. 그 얘기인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곱하기. 자, 곱하기를 넣어주고 두 번째 조건이에요. 소괄호를 여는 거예요. 자, if 함수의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에선 이제 누구요? 관계. 관계 찾을 거예요. 그래서 관계가 들어가 있는 데이터를 범위 지정하는 거예요. 자, 우리 관계는 자, 어디에 있냐면 자, 우리 왼쪽에 여기 C4셀이 있네요. 그래서 C4셀 클릭하고 컨트롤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아래 방향키 한 번 누르시는 거예요. 식 아래로 복사할 건데 얘 밀리면 안 되니까 F4 눌러서 고정. 얘가 같으면 된대요. 는 누구랑요? 본인. 자, 근데 여기 식을 아래로만 복사할지 오른쪽으로 복사 안 할 거죠? 여러분 얘도 고정시키나요?
이거 고정시키면 돼요? 안 되죠. 아래로 복사하면 부, 아래로 복사하면 모, 아래로 복사하면 자, 관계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얘는 상대 주소로 그냥 놔둬도 상관없어요. 혼합 주소 써도 상관없죠. 근데 굳이 혼합 주소 쓸 필요가 없어요. 식을 그냥 아래로만 복사할 거니까 오른쪽으로 복사 안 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괄호를 한번 닫는 거예요. 함수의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이렇게 돼 있죠? 보라색 표시돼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콤마 하는 거예요. 콤마하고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할 때 뽑아올 값. 콤마 하신 다음에 뽑아올 값이 누구라고요? 금액. 자, 그래서 I4셀을 클릭하시고 컨트롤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아래 방향키를 한번 누르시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러면 식을 아래로 복사할 때 이 범위 움직이면 안 되죠? 그래서 F4 눌러서 고정이에요. 고정. 그 상태에서 괄호를 닫는 거예요. 배열 수식에 쓰인 건 지금 if죠? If의 첫 번째 조건에, 그러니까 if의 첫 번째 인수에 조건 넣어주고 두 개짜리. 자, 요 조건이 true일 때 뽑아올 값, 금액 넣어주고. 원래 배열 수식이 아니면 원래 이렇게 범위 지정하시면 안 돼요. If는. 아셨죠? 여러분이 if를 그냥 일반 함수로 쓰실 때는요, 여기 if의 인수로 범위 지정 원래 안 넣어줘요. If는. If의 인수 다 넣어줬죠? 콤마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 개의 값이 나올 거예요. 요 조건에 맞는 값 여러 개가 뽑아져 나오면 그 중에 가장 큰 값 콤마하고 뭐예요? 1. 그리고 괄호 닫는 거예요. If에서 배열 수식을 써서 여러 개 나온 값 중에 가장 큰 값 하나 구해와요. 누가? 라지가. 아셨죠? 여기까지 되셨어요? small도 똑같아요. Small if의 인수 그대로 넣어줘요. 근데 small은 여기 large 대신에 small 쓰는 거 빼면 인수가 다 똑같아요. 아셨죠? 자, 그래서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하신 다음에 는까지 복사하시면 안 되겠죠? 그대로 복사하시고 끝에다가 뭐예요? 빼기. 그죠? 인수만 복사하시면 되잖아요. 인수만 복사하신 다음에 빼기 하시고 여기다가 뭐를 넣어줘요? Small 넣어주고 컨트롤 V 하시면 되죠? 그죠? 인수 똑같으니까. 자, 그리고 나서 잊지 말고 뭐를 해야 된다고요? 컨트롤 시프트하고 엔터. 요 라지에 여기 소괄호 연 거에서 또 소괄호 닫은 것까지 그냥 그대로 복사하면 된다 그래서 아셨죠? 인수 똑같아요. Large하고 small. 빼기하고 small 쓰고 가로 열고 여기 빼기하고 small하고 컨트롤 V 그냥 하시면 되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엔터 치면 안 되죠. 배열 수식이니까. 뭐예요? 컨트롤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엔터. 그리고 채우기 핸들을 쭉 잡아당기면 마지막은 없어요. 자는. 아셨죠? 되셨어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배열 수식. 배열 수식은 식 넣어주는 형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배열 수식 문제 여러 번 풀다 보면 금방 익숙해져요. 오히려 일반 함수보다 문제 풀기가 수월한 게 배열 수식이에요. 배열 수식. 아셨죠? 해보셨어요? 쉽죠? 얘는.